아, 오야노. 한때는 3만 명이 넘던 인구를 자랑하던 이 구룡포가 이제는 7천 명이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이러다가 몇 년 뒤에는 고깃배도 제대로 못 띄우는 그런 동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남학파 강호발. 오늘은 포항 구룡포 읍에 왔습니다. 자, 여기 동해안 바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속이 팍 트이고 좋습니까? 요새는 동해안이 인구 감소가 정말 심각해가 해안도로가 항상 휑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클 때는 바다 좀 보고 싶다 이래 하면 동해안에 와서 바람 좀 쐬고 그래 했는데, 인구가 저기 위쪽으로 다 몰리다 보니까 그런 문화도 이제 많이 사라졌습니다. 대게철에나 좀 몰려서 요 도로를 좀 꽉 채웁니다. 구룡포 벌써 이름만 들어도 저 드래곤하고 상당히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좀 찾아봤더니 옛날에 요 열 마리의 용이 승천을 나란히 하시다가 한 마리가 추락을 했답니다. 그래가 이 9마리만 승천했다 해서 구룡포라는 이름이 붙었답니다. 10마리 중에 9마리면은 90% 승천율인데 한 마리는 그래도 이무기는 됐겠네요. 잘했다 마. 그건 그렇고 이곳 구룡포 한때는 정말 잘 살았던 마을이고 이 조그마한 어촌읍에 초, 중, 고교가 다 있었다고 하니까 얼마나 얼마나 잘 사는 마을이었겠습니까? 이곳은 일제시대부터 동해안 어업의 완전한 전진기지였습니다. 일본인들과 조선인들이 다 얽혀 살았고요. 지금 여기가 일본인 가옥거리입니다. 얼마나 일본인들이 애정 때부터 여기 와서 많이 살았으면 이런 마을이 생겼겠습니까? 여기 가옥들의 90%가 전부 이 적산가옥 형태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지금 관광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일본인들도 한번 와볼 그런 동네입니다. 잘 꾸며놨고 이런 거는 참 이곳 지자체 칭찬합니다.
자, 저기 여명의 눈동자, 저거 여러분 다 보셨지요? 저게 진짜 재밌는 이 대하 드라마였는데, 이곳 구룡포가 70년대 때는 3만 5천 명이나 되는 정말 큰 어획기지였거든요. 자, 새빵 하나에 두세 식구가 살았을 정도로 인구가 많았고, 강원도에서 해먹고 살 게 없던 사람들이 여기 와서 어민이 됐습니다. 저 강원도 하전민보다는 이곳 바다에서 고기 잡는 게 확실히 수입이 좋거든요. 조금 위험하고 힘은 좀 들어도 경제적인 측면은 이 바다에 사는 게 월등히 낫습니다. 먹을 것도 많고. 그랬던 구룡포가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어업의 기피 현상에다가 또 포항의 산업화로 인구가 많이 이동했고요. 비교적 최근에는 포항, 경주 일대 이 지진 사태로 일련의 부동산 개발이 많이 중단됐고, 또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코로나와 경제 장기 불황으로 인해가 여기 남아있을 청년들도 거의 없습니다. 일할 데가 있어야지요. 요새 청년들이 누가 바닷일을 초년생 때부터 하고 싶겠습니까? 심지어 바다에서 최고 엘리트 직업인 저 마드로스도 인기가 떨어져가 예전에 그 해양대 명성이 예전 같지가 않은 마당에 상선도 아니고 어선을 누가 타려고 하겠습니까? 전부 외노자들로 다 지금 채워져 있습니다. 바다 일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온난화로 인해가 동해안 어족 자원도 많이 고갈됐습니다. 전부 이 고기들이 이북으로 러시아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동해안 오징어, 명태 등등 얘들이 지금 저 위에서 지금 가서 놀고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기여를 하고 싶은 중장년들이 어촌의 텃세, 이게 또 얼마나 살벌합니까? 요 텃세 때문에 그 인구가 유입이 안 됩니다. 농촌 텃세도 사실 만만치가 않은데 어촌 텃세, 이거는 정말 무시무시하고 거의 살인적입니다. 어촌은 그만큼의 경제적 카르텔과 더욱 맞물려 있어가지고 외지인의 유입에 대해서는 아주 배타적입니다. 한 세대는 어촌 마을에서 엄청나게 허리를 숙이고 열정페이를 각오를 하셔야 겨우 편입이 될까 말까입니다. 그 동네 대빵의 마음에 들어야 이제 겨우 허가가 되거든요.
어촌 텃세 이거는 제가 정말 징그럽더라고요. 예전에 남해안의 어떤 마을의 텃세에 관해 제보를 받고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정말 반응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질렸습니다. 제가 한때 어부가 될까 아니면 뭐 목수가 될까 요거를 놓고 심각하게 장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저 텃세 때문에 어부를 포기하고 목수를 이제 연습을 좀 하다가 그것도 해보니까 손재주도 안 되고 결국은 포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전부 포기를 했네요. 그래서 마지막 수단으로 산불 관리직을 이제 도전하던 차에 뭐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우야노 인생이 정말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직 산불 관리직은 여전히 좀 미련이 있거든요. 자, 불 안 나게 할 자신은 제가 아직도 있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여기 구룡포는 전국에서 대게 어획량이 1위입니다. 엄청나게 대게를 잡아대고요. 그만큼 대게 식당도 여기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소래포구 뭐 이런 데처럼 바가지 악명 같은 건 뭐 별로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동해안에 오실 일이 있으면 꼭 구룡포 여기 오셔가지고 홍게오뎅이라고 참 있습니다. 여기 그게 참 칼칼하니 맛있습니다. 저도 먹어봤는데 좋더라고요. 대게도 좀 자시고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포항하면 또 과메기거든요. 그것도 좀 자셔보시고, 옛날에는 고래잡이도 이쪽에 허용이 됐기 때문에 포경선도 정말 많이 보였는데 뭐 요새는 안 보입니다. 여기는 물반 고기반이었다는 이 구룡포, 그것도 이제는 옛말이 되어버렸고 사람도 이제 계속 빠집니다. 자, 이거는 사실 구룡포 이곳뿐만 아니라 동해안 전반, 아니 나아가서 한국 시골 전반이 다 그렇습니다. 여기 고향이시거나 아니면 여기 뭐 일 때문에 한때 오셨던 분들 영상 보시고 추억에 한번 잠겨 보시고 다음에 드라이브 삼아 꼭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